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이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겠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일까요? 바벨론으로 포로가 되어 끌려간 유다 사람들은 오랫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못했어요. 마침내 느헤미야를 따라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스라엘 자손들은 무너졌던 성벽을 오십이 일 만에 세웠어요. 한 곳에 모인 이스라엘 자손들은 참으로 오랜만에 율법학자 에스라가 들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그리고 지난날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지요. 이들을 본 느헤미야와 에스라는 말했어요.
오늘은 거룩한 날이니 슬퍼하지 말고 기뻐하며 힘을 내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깨달은 백성들은 집에 돌아가서 이웃들과 음식을 나누며 하나님께 감사를 드렸어요. 이처럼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늘 가까이 하며 말씀을 배워요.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해요.
영상 잘 보셨나요? 우리 친구들 화면을 한번 볼까요? 화면에 보이는 사람들은 파푸아뉴기니라고 하는 나라의 킴얄 부족이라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람들이 지금 입고 있는 옷은 이 킴얄 부족의 전통 의상으로 가장 좋은 날 입는 옷이라고 해요. 이 사람들이 가장 좋은 날, 가장 좋은 옷을 입고 춤추며 좋아하고 있어요. 왜 그럴까요? 이 날은 키미알 부족에게 처음으로 키미알 사람들의 말로 번역된 신약 성경이 전달된 날이에요. 천구백육십삼 년에 필립 마스터스라는 선교사님을 통해서 처음 예수님을 알게 된 키미알 부족은 이천십 년이 되어서야 자신들의 언어로 쓰인 성경책을 처음 전달받게 되었어요. 무려 사십칠 년 만에 성경을 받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들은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모여 춤추며 하나님께 감사했던 거예요. 오늘 우리가 배울 말씀에도 이와 비슷한 이야기가 등장해요. 이스라엘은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유다 지역과 예루살렘 성전이 점령당하게 되었고 그렇게 멸망하게 되었어요.
그러나 그 후 칠십 년이 넘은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예루살렘 성전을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어요. 그때 성벽, 성전의 성벽을 먼저 짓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가 되어서 끌려가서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에스라는 그런 사람들에게 말씀을 알려주기 위해 율법책을 가져와 직접 말씀을 가르쳐 주었어요. 너희는 내가 명한 법도를 따르고 내가 세운 규례를 따라 살아라. 이스라엘아 들으라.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주는 오직 한 분뿐이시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차례차례 읽으면서 가르쳐 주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멘이라고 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믿겠다고 그리고 잘 따르겠다고 그렇게 고백했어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자신의 죄를 고백하며 울기 시작했어요. 그렇게 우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스라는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오늘은 하나님이 정하신 기쁜 날입니다. 슬퍼하지 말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갑시다 라고 얘기했어요. 사람들은 함께 기뻐하며 하나님을 고백했고 에스라의 말씀을 잘 듣고 따르기로 결심했던 거예요. 에스라가 말씀을 가르치고 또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씀을 배웠을 때 하나님을 기쁘게 여겼던 것처럼 키멜 부족 사람들이 자신들의 말로 번역된 성경을 보며 말씀을 깨닫, 깨닫게 되었을 때 기뻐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말씀을 들을 때마다 볼 때마다 기뻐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그 말씀 안에 우리를 사랑하시고 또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과 은혜가 적혀 있고 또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 친구들 그 말씀을 들을 때마다 그 말씀을 배울 때마다 기쁨을 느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아동부 모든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